와 my god. 이것도 환상 아닌가? 이것도 환상 아닌가요?
Isaac!
어우.
Isaac, what happened?
I don't know.
그러니까 이건 과거 모습인 것 같은데?
Hey.
자꾸 환상이랑 싸워.
Okay, we gotta get out of here before you turn into a basket case.
내 머리가 깡통이 빨리 여기 나가겠군.
Can you reach the conning tower?
Yeah.
일로 가야 된다는데?
I can use the tram to reach the mid station. I should be there soon.
또 음악이 또 왜 이래? 아, 팔 자른 줄 알았어요? <laughs> 뭐 왔네요. 아무튼. <clears throat> 팔 자르지 않았어? 내 머릿속에 깡통. 여기는 무슨 전차인가요? 어? 네, 중간 정거장으로 가볼게요.
They are coming, my brothers.
그분들이 오고 있다네, 나의 형제들이여.
They are coming and they are hungry.
그분들이 오고 있으면 굶주려 있네.
Is your soul prepared to feed them?
형제들의 영혼은 그분들의 벽을 해드릴 준비가 되었나?
Or will you be judged unworthy and cast aside?
아, 여기 정거장이구나. 그 정거장.
Join me as we build a new church together. Not of brick and mortar, but of flesh and blood.
역시 제작자들이 제가 보기에는 정신 나갔어 이거. <laughs> 이거 만든 제작자들 정신 나간 인간들이 분명해 진짜.
Join me in a tribute so glorious that the heavens themselves will take notice.
대단한 사람들이죠. 그냥 정신 나갔으니까 이런 거 만들지.
They are coming, my brothers, and we will be ready.
<clears throat> 멋진 게임입니다 진짜. 확실히 DLC는 뭔가 좀 다르네요.
Now right.
오 뭐야, 쟤 다 살아있네? 제이코드니? 와 뭐야, 다 매달아놨어.
The age of man is at an end. We have become too many, too little to go around.
이거는 다 사람 손 아니에요? 와, 사람 손을 씨
Corporations that we once trusted with our money have squandered it.
있다고 해놨어. 이게 뭐야? 와, 이거 움직일 것 같은데?
The governments that we once trusted with our future sabotaged it.
아닌가? 아니죠? 근데 여기 이거 해킹했어야 되는데, 열려있네.
The
여기 열려있네?
We are dying.
원래 이쪽 못 들어갔거든요? 이쪽으로 원래 그때는 이쪽 못 들어가고 일로 들어갔었는데,
There is a future.
한 편당 보통 러닝타임 10시간 정도 하는데 이거는 지금 DLC 확장팩이에요.
I the prophet Michael ordered has a plan for all of you.
그래서 한 2시간, 3시간밖에 안 된대. 예.
It will lift us out miserable existence.
그렇게 길지 않을 거예요, 이거는. 확장팩이잖아. 이거 확장팩이거든요.
United united in spirit, our unity will
그래서 그렇게 길진 않을 거예요. 예. 밑에 걸 열어야 되는데 밑에 걸 못 여네. 잠깐, 피해량 3.
live on. Not as men, but as God.
이거 바꿔볼까요? 재장전 2, 탄약 3.
The Church of Unitology is waiting for you, my friends.
종으로 다 바꿔버리죠?
Chains of this life and join us begin.
공격속도. 아무튼 그렇게 길진 않을 거예요. 예. 공격속도랑 재장전.
I'm Jacob Arthur Danik,
공격속도가 더 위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뭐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clears throat> 자, 그렇게 길지 않아요. 네. 이거 데드스페이스 1부터 제가 유튜브에 올렸는데 보면은 3편이 그나마 제일 긴 것 같네요. 네. 이건 DLC까지 확장팩까지 있으니까. 이거 어디야 근데? 이게 뭐죠? Stasis 보급기라는 게 있네? 일단 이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여기가 원래 이렇게 잠겨 있었는데 여기 열렸네. 이 친구는 전편에 죽었는데 또 있네. 네, 가죠. 이번에 해킹할 필요가 없네요. 그냥 가면 되네.
I see you approaching. Don't be afraid.
뭔가
All are welcome to be a part of our church. But what part will you give?
혀를 바친다고?
An ear that you may hear their message? A tongue that you may spread their word?
느낌이 안 좋은데 이거?
Or a head that
오! 뭐야? 오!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와! 뭐야? 아우 쉣. 이게 차라리 3편도 좀 이랬으면 더 재밌었지 않았을까? <laughs> 깜짝이야 이씨. 깜짝 놀랄 게 더 많네. 여기 또 뭐죠? 얘 그 마커가 무서운 게 이런 기계장치 같은 거 다 조작할 수 있다는 게 무서워. 더더욱 정신병자 같은. 오, 이거 뭐야? 얘는 살아있는 애들인가요? 또 환상 아니야? 여기 또 있네? 이거 공격하면 안 될 것 같죠? 그냥 가죠. 얘는 뭐야? 오! 이 친구 뭐지? 갑자기 튀어나와? 아이, 나 얘 싫은데, 씨. 또 나와, 얘네. 오, 이거 뭐야? 이게 뭐지? 오, 씨. 갑자기 왜 바뀌어? 갑자기 바뀌죠? 이게 뭐야? 오, 얘 안 죽는데? 오, 뭐야? 오, 뭐야? 오. 너 뭐니? 이게 자꾸 환상하고 헷갈리게 만들어놨네? 계속 나와, 얘는. 아, 계속 나오네. 아씨, 잠깐만. 우와! 이 빨리 안 가면은 얘가 계속 나오나봐요. 어디 있어? 오. 이거 안 통하네, 또? 얘는 무적인가봐. 안 죽는데? 우와, 왜 내가 느려져?
What do you want from me?
원하는 게 뭐야, 도대체?
Hey, Isaac, take it easy.
Are we doing the right thing, Carver?
뭐 하는 거지, 이게? <laughs>
Huh? Are we?
Don't let Them into your head, man. Now look, I found the reactor.
자, 장치만 빨리 찾읍시다.
It's all rigged up. We just need the shock point drop.
현상이 더 무서운데?
Can you get it?
<laughs>
Yeah, I can get it. Then do that.
빨리 합자고. 오! 이게 뭐야? 어이, 깜짝이야, 이씨. 얘네는 처음 보는 애들인데? 교단 애들인가? 자, 여기 왠지 그 거북징이, 예, 좀 찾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처음 보는 애들인데 교단 애들인 것 같은데. 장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이거. 무기는 좋은데. 자, 가볼까요? 이거 stasis를 좀 채워놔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여긴 또 어디야? 이게 뭐야? 쟤는 뭐지? 자꾸 나타나. 죽일 수도 없는 것 같은데 쟤는? 이건 뭐죠? 와, 이거 마커 모양 아니야 이거? 좋아. 그렇게 길진 않을 거야. 아무튼 확장팩이라서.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거의. 내려가야 한다는 얘긴데? 이거 어떻게 내려가야 되지? 있구나. 참 승강기는 항상 나오네. 뭐가 또 나오려나요? 안 나오는데? 뭐야? 우와, 저 뭐야? 아, 쟤는 자꾸 나오네. 쟤 자꾸 나오네. 오우씨. 저게 좀 무서움을 주는데? 약간 바이오하자드 3의 추적자 같은 느낌인데? 자, 돼지, 저건 맞춰 죽일 수도 없는 것 같고. 그냥 도망가야 되는 것 같아, 쟤는. 여기도 또 나오네. 여기 옛날에 나왔던 곳인데, 여기. 내려가 볼까? 작업대 있다. 오케이. 자, 여기도 그때 열렸던 곳인데 잠겨있네. 또. 슈트가 새로 나온 슈트가 없나? 없네요. 그냥 가야 되네. 사실 슈트가 좀 부족하긴 해. 그러니까 3가 슈트가 좀 부족하긴 해요. 2가 제일 많은 것 같아, 슈트는. 그래서 사람들이 2를 좀 좋아하는 사람도 많죠. 2가 사실 점수가 제일 높거든요. 메타크리틱 점수가 제일 높아요. 아, 무기를 좀 만들어야 되는데, 충전기를 좀 더 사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런 작업대 같은 경우는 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고, 3가.
근데 또 무기가 좋다고 또 그냥 깰 수 있고 그런 게 아니네. <clears throat> 다시 가볼까요? 아무튼 전 호러 게임은 진짜 데드 스페이스만큼. 그래, 여기 그때 그 나쁜 놈 뭐라 그러지? 그놈 만났던 곳인데, 그 죽은 놈. 이 아직도 있나요? 없네? 이건 뭐죠? 어이씨, 마커 모양을 만들어놨는데? 이게 뭐? 이거 코드스 아니야? 오, 잠깐만. 왜 이래? 또야? 이거 되게 많이 이용하네. 너 또 여기야? 와, 달. 와, 이거 얘는 어떻게 죽여야 되지? 얘 좀 느리긴 한데, 죽이기가 힘드네요? 얘 죽일 수가 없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 친구는 죽일 수가 없네. 우와, 비켜. 아, 얘는 스테이시도 쓰네?
The marker. It's glowing.
마커 빛나고 있다, 진짜. 마커가 빛나고 있어. 얘 무시하고 갈 수가 없나봐. 그냥 이거 해야 되나봐. <laughs> 원래는 이런 게 없었거든요, 거의? 약간 2 느낌 나요. 2에도 마지막에 이런 게 있었는데, 제가 스테이시 자꾸 쓰네. 내가 느려지네? 내가 느려진다! 무시하고 갈 수가 없네요. 일부러 넣어놓은 것 같은 느낌인데, 이게 2에도 2 마지막에 이랬긴 했거든요? 2 마지막보다는 좀 쉬운데, 오, 얘는 죽일 수가 없는 애인가 봐. 우와, 마커가, 죽겠다, 씨. 마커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아, 마커를 때려야 되는구나. 맞으면 죽는다. 맞아요. 맵은 재탕이고 새로운 맵이 생긴 것 같아요. 아, 빛날 때 때려야 되는 거야. 얘 죽일 수가 없는 거네. 빛날 때 때려야 되나봐요. 빛날 때만 때려야 되나봐. 마커가 빛날 때 때려야 되나봐. 잠깐만, 어딨어. 또 마지막도 이러긴 했는데, 오! 저거를 빨리 때려야 되나 봅니다. 됐다. 오케이. 마커가 하나가 맛이 갔는데?
Show us the way to Earth, Isaac.
지구랑이를 보여달라고? 나도 지구랑이 지금 모르겠는데, 지금? 딱 그 느낌이야. 맵은 재탕인 새로운 적이 생긴 느낌? 오, 쉣. 정신병자들만 나오는 것 같네. 충청판착지 이겁니다.
I found it, Carver.
찾았다.
Great, now let's go home.
이제 지구로 돌아가면 되는 건가요?
We're not going back. No one can.
응? 돌아오지 않을 거라고?
Yes, we can.
그래, 엘리를 구해야지 빨리.
There's time to warn everyone. Isaac, we can save Ellie.
If any one of us returns, they'll follow.
아이잭
We have to destroy the shock point drive.
부셔야 된다고? 이걸 왜 부셔?
No!
안돼.
Isaac, bring the drive to the reactor. You've got to do this for me, man.
이거 부수면 안 되지.
Yeah, I'll bring it to the reactor so I can throw it in. Then we blow the whole thing to hell.
아, 이거 없애버리겠다는 거네?
No! Isaac, God!
이런 마법소사. 지금 지구로 가자니까 안 가고 이거 없애버리겠대. 어떡하죠? 주인공을 막고 싶은데 내가? <laughs> 없애버리겠다는데 이거? 한국 충전 장부 그렇죠. 아이작 유명한 게임 이름이죠. 그거 약간, 우와 뭐야? 약간 이 게임 이름을 따라한 것 같아요. 예. 원래 아이작의 이름이 좀 많아요. 근데 얘만 있는 게 아니라 아이작 이름이 원래 많아요. 아이작 유명한 사람도 있어요. 그 유명한 공포 소설 만든 사람인가? 그 사람도 이름도 아이작이래. 더욱더 미쳐가는 것 같군요. 자, 내려와라. 왜 내려가 있어? 아까 올렸는데 내가 내려놨는데? 오, 뭐야? 오! 이걸 이러려고 내려놨구나. 올려놨구나. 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얘 어떻게 죽여야 돼? 얘 어떻게 죽여야 되죠? 어우, 씨. 그쵸. 철수형이 같은 느낌까지는 아니고 아무튼
Oh, to you. <laughs> Isaac, your brain has been fucked ever since the Ishimura.
좀 그래도 좀 있는 이름이에요. 내 머리 이전부터 맛이 가 있었어.
One way or another, I'm taking that shock point drive.
one부터 맛이 갔었대.
I'm not gonna let you kill Ellie.
You were just fine letting her die standing hostage.
데니 자꾸 죽겠어요 또.
You knew what was at stake.
<laughs> 그러네.
It's your fault the moons woke up in the first place.
이제 갑자기 왜 지네들 갑자기 왜 싸워요?
Fuck you.
<laughs> 그러니까 충격장법 요법을 이제 가져가면 지구로 갈 수 있는데 그거로 지구로 가면 얘들 다 따라올 것 같아서 지금 그걸 없애버렸다는 거야, 얘가 아이작이. 근데 사실 지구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여기 있으면 다 죽는 거 아니야? 참 이게 그냥 이해는 가는데 그럼 안 되지, 안 될 것 같지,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왜 또 음악 바뀌어? 왜 또 이래? 오! 아이고, 얘 뭐야? 오, 여기 너무 많은데? 잠깐만. 와, oh my god. 문제가 다 환상이라는 거야. 다 환상이야. 참 어이없네. 이게 다 환상이라는 게 되게 어이없네요. 환상한테 죽으면 그냥 죽는 건가? 일단 회복약을 먹었고. 일단 파츠는 많이 꺼놔서 그렇게 쉽게 죽진 않을 것 같은데.
이건 아까 거기잖아. 이거 아까 내가 부쉈는데 다 있네, 아직 그대로. 아니, 원래 이거, 그러니까 그런 건 다른 게임에는 좀 등장하는 것 같은데, 데드 스페이스에서는 환상은 좀 등장을 좀 했었는데, 이렇게 많이 등장하지 않았거든요? 뭐 가끔가다 한 번 등장하긴 했었어. 근데 이거 확장팩은 계속 등장하는데, 이거? 근데 이게 등장하니까 좀 더 긴장감이 높치는 것 같아요. 원래 3는, 그러니까 원래, 그러니까 이거 본편이죠? 본편에서는 이렇게 많이 등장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좀 긴장감이 약간 좀 떨어졌었는데, 이건 좀 긴장감이 좀 있는데? 확실히? 자, 빨리 진행해보도록 하죠. 예, 오, 뭐야? 오, 거의 다 왔다, 카버.
I'm coming, Carver.
내 앞길 막지 않는 게 좋을 거.
Better stay the hell out of my
카버 싸워야 되는 거 아니야, 설마?
Try it, asshole.
얼, 카버 싸우는 거 아니야? 카버 싸우는 거 아니야, 이거? 카버 우리 편인데? 그러니까 DLC를 약간, 진짜 엔딩. 그러니까 진짜 엔딩처럼 넣은 거야. 이거는. 후일담처럼. 네. 그러니까 진엔딩, 한마디로. 진엔딩이라는 얘기죠. 이러다 카버랑 싸우겠는데? 카버 우리 편인데? 근데 카버 우리 편이거든요? 싸우면 안 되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엘리라고 얘가 사랑하는 여자가 있는데, 걔가 이제 전편, 그러니까 3편 엔딩에서 도망갔어요. 혼자. 그러니까, 정말 그러니까 도망갈 때보다 얘가 보낸 거지. 살리고 보냈는데, 지구로 갔잖아요. 근데 얘 지금 얘네가 지구로 가면은 또 이제 저런 괴물이 따라올까봐 지금 얘는 못 가게 하겠다는 거야.
The plan was dangerous, but simple.
계획은 위험하지만 간다 하네.
I fashioned an adapter to hook the shock point drive up to the reactor.
어?
And by overloading the reactor core, we thought we could generate enough energy to power it.
박아놓으라고? 응?
I guess now we'll never know.
광기가 우리를 갈랐다네.
The madness has torn us apart. We stopped listening to each other, stopped working together. Sad that I should carry my faith my whole life only to lose it right before I die.
박아놔야 되는 거 아니야?
There is no hope for a future.
모르겠습니다. 이걸 가지고 지구로 가야 되는 건지, 아, 이걸 사용해서 지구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모두를 위한 주마 있을 것이네. 여기 또 어디죠?
Now arriving. Engineering and repair.
어? 여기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여기 있었던 건가? 별로 못 가네요. 여기 있었던 곳인가? 여기는 처음 보는 곳인 것 같은데? 여기는 본 적이 없는 것 같네요. 회전 원한체? 여긴 처음 보는 곳인 것 같아요. 이게 못 가는 곳이 DLC는 갈 수 있는 곳들이 있네요.
뭐 아이템 되게 많이 나오네? 이거 왔던 곳인가? 기억이 안 나는데? 어? 거북이 왔다. 거북징! 역시 믿을 건 거북징밖에 없다. 사실 근데 지금 그렇게 많이 뭐 피하진 않는데 그래도 거북징이 뭐 이것저것 찾아주네요. 저게 이제 구형 이제 수집 머신인데, 예, 저거를 200년 전 거를 지금도 쓰고 있네. 이거를 재장전, 공격속도 재장전, 아, 여기 있네. 이거 쓰면 되겠다. 오케이. 딱히 지금 무기를 강화시킬 것도 없고, 예. 지금 워낙 또 이게 제가 좀 3편에서 힘들긴 했었는데 워낙 또 지금은 또 많이 모아놔가지고
That's far enough, Isaac.
거기까지래.
Carver, open the doors.
I can't let you blow up the ship.
그러니까
Now you're gonna hand the Shockpoint drive over to me.
지구로 가고 싶겠지 빨리.
You got that?
카버는 여기 죽고 싶겠어요?
If you want it, you're gonna have to come in here and take it from me.
뭐야, 싸우는 거 아니야?
Not your funeral.
원래 2는 입맛에 맞게 바꿨었어요. 뭐야 이거? 어? 불 꺼버렸는데? 어? 느낌이 안 좋은데? 어? 뭐 싸우는 거 같은데 이거? 음악이? 어? 저기 카버인데? 오! 그럼 카버랑 싸워야 돼 그러면? 이거 뭐 이상, 이거 이렇게 싸워야 되는 거 아닌?